기존 판매 금액보다 100만 원이나 훨씬 더 저렴한 금액입니다. 판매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중고 차량은요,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벤츠사의 소형 SUV 한 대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의 차량 정말 짧은 주행 거리를 자랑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6개월 1만 킬로까지 보증도 가입이 되어 있는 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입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 사장님들 여가생활 즐기실 때도 너무 편하실 것 같고요. 저희 어머님들 장 보러 다니실 때도 너무너무 편안하게 사용하실 만한 남녀노소 호불호 없이 누구나 타셔도 좋을 만한 차량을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 보시기 앞서서 제가 추가적으로 공짜로 10만원 할인 혜택 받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중고차 4989 유튜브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 좋아요 버튼과 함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한해서 저희가 추가적으로 10만원 할인 혜택과 다양한 사은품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벤츠사의 GLA 클래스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벤츠 회사에서 소형 SUV를 대표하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간단하게 옆으로 제가 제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형 모델의 주행거리가 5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무사고의 미세누유, 미세누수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모델 몇 가지 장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00cc 가솔린 엔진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가솔린 엔진인데 연비까지 굉장히 좋습니다. 연비가 보통 한 14km까지 나온다고 하니까요. 굉장히 좋은 주행 성능도 가지고 있는 GLA 클래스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제가 앞서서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6개월 1만 킬로 성능 보증까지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세이프 6가 가입이 된 차량이니까 이 점은 좀 더 강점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이 차량을 가지고 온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제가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4일 전, 한 5일 전에 제가 이 차량을 촬영해서 유튜브에 업로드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그때 보여드렸던 금액보다 무려 100만 원이나 저렴하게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 한해서 추가적으로 100만 원 할인 들어가고 있으니까 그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GLA 클래스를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 날씨가 너무 덥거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수원까지 오시기 힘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전국 어디든 무료로 탁송 배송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해당 모델 정말 깔끔한 화이트 바디를 가진 차량이고요. 저는 이 GLA 클래스만의 매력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뭐 GLE, GLC 차량도 좋지만 이 GLA만의 굉장히 멋스러움이 느껴지는 차량인데요. 약간 세단 같기도 하면서 SUV의 차량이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은데, 특히나 이 전면부 디자인 한번 살펴보시면요, 라이트라든지 전체적인 그릴 쪽 모습 자체가 굉장히 세련된 도시적인 느낌이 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기다가 스포티함도 함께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이유고요. 거기다가 관리 상태 또한 저희가 가지고 와서 광택 작업까지 마무리가 돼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디 하나 흠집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네요. 일단 자고로 SUV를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이렇게 트렁크 공간이 먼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6대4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용도로 사용도 가능하시고, 낚시라든지 차박, 캠핑 여행 다니실 때도 충분히 여유롭게 사용하실 만한 널찍한 공간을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SUV에는 필수 옵션이죠. 이렇게 전동 트렁크 또한 굉장히 잘 움직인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GLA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요, 전면부 디자인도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이 후면부 디자인을 빼놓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이 후미등 안에도 보시는 것처럼 다이아몬드가 들어간 것처럼 굉장히 반짝반짝 잘 빛나고 있고요. 뒤쪽 디자인 자체가 몰딩이 많아서 그런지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일단은 벤츠사의 SUV 차량답게 굉장히 편안한 시트 착용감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넓게 1열과 2열에서도 굉장히 넓게 잘 보시면서 다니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시트 쪽도 살펴보시면요, 시트 쪽도 가죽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죠. 이 좌석에는 누가 안 탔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데 확실히 키로수가 5만 킬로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자, 도어 트림 쪽도 살펴보시면요, 3단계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싶고요.
센터 fascia 쪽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게도 센터 fascia 디스플레이가 조금 작아요. 이게 가장 큰 단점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충분히 보실 만한 크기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선명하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밑으로 내려와서 보시면은 열선 시트 3단계로 조절 가능하게끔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잘 준비되어 있고 시원한 에어컨 바람까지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상태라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핸들 쪽도 살펴보시면 핸즈프리 리모컨, 트립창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리모컨까지 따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무엇보다도 판매 금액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아까도 제가 설명을 드렸죠. 기존 판매 금액보다 100만 원이나 훨씬 더 저렴한 금액입니다. 판매 금액 2170만 원이라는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해당 모델의 오너가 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판매 금액 2170만 원에 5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벤츠사의 SUV GLA 클래스 한번 살펴보도록 했습니다. 가솔린 엔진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14km라는 굉장히 좋은 연비를 가지고 있고요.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을 활용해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시기도 좋고 소형 SUV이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타시기 너무너무 좋은 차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추가 100만원 할인 들어간 금액 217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4989 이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